안녕하세요. 박기호 논술입니다. 22학년도 경희대가 달라졌습니다. 그건 알고 있죠? 그래서 경희대 인문체육계열의 변화가 엄청 큰 변화가 있었고요. 사회계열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소폭 변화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인문체육계열의 문항별 변화 상황을 분석하면요. 자, 1번 문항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과거, 즉 21 기출과요. 22 모의를 비교해 볼게요. 일단 문제 유형이 요약 비교인데요. 제시문 가와 나 두 개를 주고 가와 나 각각 요약하고 가와 나의 차이점을 비교하는 거. 그거 600자에서 700자다 이거. 통상적으로 두 개 단락을 썼다 이거. 제시문 가와 나를 요약하는 거 한 단락, 그리고 제시문 가와 나의 차이점을 한 두 개 정도 찾아가지고 비교하는 거 한 단락. 이렇게 해서 700자를 쓰던 연습이 너무나 잘 돼 있다 이거 학생들이. 그래서 이거 버렸다 이거. 이거 버리고 야, 이제 새로운 유형으로 한번 연습해보자 해서 제시문 가, 나, 다 세 개를 줘. 세 개를 주고 평가하는 거야. 그래서 제시문 다를 딱 주고 있잖아. 제시문 가를 비판하는 거. 제시문 나를 비판하는 거. 즉 평가형이 비판형이 이걸랑 이걸 준비해야 돼. 그리고 단락도 뭐야? 글자 수도 900자가 되면서 점수가 40점 배점돼 있던 게 얼마로? 50점으로 올라갔어. 즉 1번의 비중과 난이도가 올라간 거야. 자, 제시문의 길이는 큰 변화가 없다. 그럼 올해 어떻게 출제될 거냐? 당연히 22 유형으로 연습을 해야 된다. 당연하다. 22 유형으로 연습해라. 그럼요. 과거는요. 당연히 과거도 준비해야 된다. 얘네들이 20, 그러니까 얘네가 미안해. 얘네가 아니고 경희대지. 경희대학 측은 22학년도 모의논술 이렇게 내겠다고 발표를 했어. 그러면 이거는 이런 유형이 신유형이다 이거야. 그럼 여기에 중점을 두고 공부를 하는 건 맞고 21 기출 유형에 대한 연습도 해야 돼. 논술 문제 유형은 딱 이대로 패턴을 고정해서 이렇게 낸다는 말은 아니걸랑. 자, 그래서 제시문 나 기준이 되는 거 한 단락, 요거 한 200자에서 300자 요약을 하고, 나에서 가를 평가하는 거 한 단락, 또 다에서 나를 평가하는 거 한 단락, 또 다에서 나를 평가하는 거 한 단락. 그래서 200, 300, 300 해가지고 여러분이 800자 정도 써 내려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좀 바뀌었다. 그런데 요거는 익숙해. 어디서 익숙하냐면, 요거 과거 21 사회계열 기출문제 있잖아. 거기에 2번 문항과 비슷해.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연습할 소스가 생겼네. 인문 학생들은 사회계열 21 기출, 20 기출에 2번 문제를 가지고 1번 유형으로 연습하면 되네. 글자 수도 유사해. 비슷하고. 자, 이제 2번 문항 보자.
과거에는 평가형이었어. 근데 평가형인데 제시문 4개를 활용하는 거였어. 제시문 뭐 바를 하나 주는 거야. 바를 하나 주고 바에서 다, 뭐 다, 라, 마 아니구나. 자, 바쯤 되나? 사. 제시문 4에서 뭐 제시문 하나, 둘, 세 개에 대해서 세 개에 대해서 평가하는 거야. 그럼 제시문 한 개 주고 평가하는 대상이 하나, 둘, 세 개지. 그래서 1100자 쓰는 형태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시문 4개를 활용하는 형태였어. 그런데 이게 이제 바뀌었어. 어떻게 바뀌느냐? 제시문 4개를 활용하는 건 맞아. 그런데 제시문 4개를 주고 있잖아. 분류하라는 거야. 그리고 요약하는 거야. 요거 어디서 냄새나? 성균관대 냄새나. 성균관대에서 이거 베낀 것 같아. 분류 요약하고 거기에 대한 평가를 하는 거야. 이 평가가 재밌어. 평가 어떻게 하냐면 분류를 했잖아. A 대 B 이렇게 두 개의 입장으로 분류가 됐어. 분류로 요약하는 거 요거 한 단락 쓰라 이거야. 그리고 나서 A 입장에서 하나를 선택해. 다른 입장 B를 비판, 평가하는 거야. 그것도 쓰는 거야. 그래서 그 800자에서 900자. 이 50점, 60점이었는데 50점으로 바뀐 거야. 제시문의 길이 변화는 없다 이거. 이거 뭘 변형하느냐? 이 패턴, 과거의 패턴을 버렸다 이거. 이런 정형화된 패턴 버리고 오히려 사회계열 1번 문항, 과거 21 기출을 보면 사회계열 1번 문항에 나오던 분류 요약을 인문계에서 갖고 왔다 이거. 자, 그리고 이제 평가 유형 갔으니까 이 쟁점을 분석하는 거야. 쟁점이 A 대 B 이 두 개 구분하는 거야. 여기에 이제 견해 제시 능력이 강조될 전망이다. 그러니까 논술 문제 대변혁이 예고된다 하는 거야. 자, 이제 최근 기출문제 중에서 22 모의 논술을 보면 이제 알 수 있어. 제시문 가와 나의 상황에 대해서 다의 시각에서 각각 평가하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제시문 라마, 바사 있는데 유사한 두 개 입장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야. 두 개씩 이렇게 A 대 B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거야. 그래서 한 입장을 요약하는 거야. 그럼 A를 요약했어. 그럼 이에 대해서 B를 비판하는, 다른 입장을 비판하는 걸 쓰는 거야. 분류 요약, 견해 제시, 견해를 선택하고 비판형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래서 기억해라 하는 겁니다. 21 기출문제와 비교하면 확연히 달라졌어. 가와 나의 내용을 요약하라. 그 다음 논지의 차이를 비교 서술하라. 600자에서 이렇게 바뀐 거지. 다음에 제시문 바의 관점을 서술하고, 즉 요약하고 그 이를 바탕으로 다, 라, 마에 대해서 입장을 평가하라. 이렇게 있던 게 이제 제시문 다, 라, 마, 바 네 개를 가지고 2대 2로 분류를 하라. 그리고 한 입장을 선택하고 다른 입장을 비판하라. 이렇게 나온다. 그렇게 바뀐 거다. 자, 이제 사회계를 보자.
사회계열은 수리논술 문제를 풀었잖아. 야, 그게 변혁이 예고돼. 일단 1번에 있어서는 출제 유형의 변화가 없다. 변화 없음. 분류 요약형 그대로 나오고 제시문의 개수 변화 없어. 5개에서 6개 주고 분류 요약하는 거야. 분류 요약 400자. 글자 수의 변화도 없어. 제시문의 길이 변화도 없어. 그러니까 과거와 똑같은 분류 요약형이야. 그러니 과거 기출문제로 연습해도 돼. 자, 2번에서의 변화가 있다. 2번은 제시문 개수 3개 주고 평가하는 거였어. 그러면 요게 뭐야? 요게 바로 인문 22 모의의 2번 유형으로 이렇게 간 거야. 이제 눈치챘어 이제? 자, 그리고 22학년도에는 견해 제시가 하나 붙었다. 이게 안 하던 짓을 하네 얘네들이. 그리고 제시문 개수가 많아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시험 문제 수준이 올라가. 수준이 올라간 거야. 문제 레벨 난이도가 올라간 거야. 분량의 변화는 없고 600자 쓰는 거고 제시문의 길이도 변화가 없어. 그래서 1번과 2번에는 1번은 아예 변화가 없고 2번에서는 약간의 변화가 있다 이거야. 제시문 개수가 많아진 거 그리고 견해 제시하는 거 요게 좀 달라졌다 이거야. 그래서 쟁점, 즉 A 대 B 두 개의 충돌하는 쟁점에 대해서 네 견해를 정당화하는 능력, 뒷받침하는 능력, 주장 쓰고 이유 쓰고 반론과 재반박까지 쓸 수 있는 능력을 점검할 수 있다 이거야. 자, 이제 3번에서의 변화가 있다 이거. 수리추론, 즉 수학이 나오다가 이제 뭐야? 수리추론 나올 수 있고 당연히 자료 해석이 추가된 게 특이점이다. 그래서 뭐 보통 다들 예측하는 게 도표와 그래프를 정확히 훈련하는 연습이 필요한데, 야, 요게 자료 해석이 오전에 시험 치는 것과 오후에 시험 치는 쪽이 있으면 오후에 시험 치는 쪽이 뭐 이게 한의에도 있고 간호학과도 있고 그리고 경영 경제 쪽 있잖아. 이쪽은 이제 사회계열, 전통적인 사회계열이잖아. 그래서 아마 자료 해석을 이쪽에서 출제를 하고 수리추론을 이쪽에서 출제할 것이다 라고 예상되는 거야. 예상되는 거, 예측되는 거. 물론 허를 찌를 수 있어. 허를 찌를 수 있지만 이제 공부 범위가 늘어났다는 건 특징이야. 수리 논술에서 뭐야? 자료 해석이 추가됐다는 거. 그래서 경희대에 사회계열의 공부 범위가 추가됐어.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몰라. 근데 예측하는 것은 오전에 시험 치는 애들은 사회계열이니까 자료 해석이고 오후에 시험 치는 애들은 경제, 경영 계열이니까 수리 논술이 나올 수 있다는 것만 예측이 되는 거야. 자, 이제 22학년도 모의 논술을 보면 제시문 가에서 마까지 주고 분류하는 거야. 그러면 6개에서 7개 주고 분류하는 거, 그러면 한 제시문 한 개를 가지고 한 개의 문장으로 쓰는 거야. 엄청 빡센 요약이야. 다음에 두 관점 중 하나를 어떤 쪽을 지지하는지 서술하고, 자, 두 관점 A 대 B가 있어. 두 관점 중에 하나를 선택해. 앞에 A 대 B로 갈라졌으니까 두 관점 하나를 지지하고, 그 다음 그 관점에서 바사아를 평가하라. 요 관점에서 다른 입장을 평가하는 거.
야, 요 2번 문제에 있어서는 이제 조금 유사해진 게 뭐랑 유사해졌냐면, 야, 요거 인문계열의 22 인문계열의 1번 문항과 인문계열의 2번 문항을 살짝 짬뽕 해놓은 느낌이다. 그지? 요게. 그러니까 이제 출제진이 같아지고 있다는 느낌이 싹 들어. 문제, 논제 3번. 자, 자료 1, 2를 해석하고, 어머, 뭐가 나와서 자료 해석이 나온 거야. 자료 해석. 그리고 어느 쪽을 지지하는 근거가 될 수 있을지 설명하고 평가하라. 느낌이 싹 오는데 이게 어디 거야? 바로 성균관대. 성균관대 자료 해석이랑 일치한다. 그래서 성균관대 2번 자료 해석을 참고하면 연습이 된다. 자, 과거 기출문제를 보면 달라졌잖아. 봐봐. 가에서 바를 분류하고 요약하라. 요거는 그대로 일치하지만 22 모의 논술과 일치하지만 요거 달라졌잖아. 사가 말하는 바를 서술하고 즉 요약하고 이를 근거로 라 말을 평가하라. 앞불사 요거는 뭐야? 인문계열로 빠졌네. 인문계열의 22 모의 인문계열의 2번 문제로 돌아갔네. 이쪽 쇽 빼버렸네. 자, 그리고 이렇게 바뀌었네. 한쪽 두 관점 중 어느 쪽을 지지하는지 서술하고 뒷받침하고 주장과 이유, 그리고 그 관점에서 바사아를 비판하라, 평가하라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제 논술 문제가 바뀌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경희대 파이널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박교쌤은 여기에 따라서 22 예상 문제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예상 문제는 지금 벌써 10월 달에 수업하고 있어요. 10월 달에 시험이 이제 종강을 했습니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10월 달에 만든 22 유형의 예상 문제는 여러분한테 판매를 합니다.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1월 달에 수능 치고 만드는 예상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상 문제 A 세트가 될 거고 예상 문제 B 세트가 될 건데요. 예상 문제 A 세트 3개 묶음으로 해서 인문계열과 사회계열을 학생들한테 구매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B는 11월 19일 날 현장 강의 못 오면 B를 살 수 있도록 현장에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래서 박기호 논술의 파이널은 전부 예상 문제로 진행된다. 기출 문제는 이미 니네들이 풀어봤지 않냐? 왜? 수능 국어를 준비할 때 여러분이 파이널 때 수능 국어 할 때 기출 문제로 하고 있니? 야, 그럼 망한 거잖아. 당연해. 경희대 논술 시험 치러 갔는데 경희대 기출 문제를 준비하고 있어 망한 거야. 왜? 시험 문제 바뀌었잖아. 자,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